자, 디씨디씨 컨버터 데이터 시트는 어, 찾아보면 보통 이게, 이게 name이 적혀 있으니까 에이디디 팔칠오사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렇게 찾아보면 나와요. 데이터 시트가. 데이터 시트를 찾아보면 뭐 pin map 있죠. 예, 점찍기 부분을 해서 예, 일 번 단자를 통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게 pin map이 간다 하는 것은 누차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pin map이 무슨 역할을 하는 거라든가 알면 여기 되겠죠. 여기 요 역할, 그 다음 이런 것들 이런 데이터 시트를 한번 찾아보세요. 보통 보면 이제 수리를 하시는 분들이 그냥 그 어깨너머로만 배우려고 그러지 이런 걸 찾아보지 않고 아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근데 이 영어로 돼 있더라도 요즘은 이제 구글 번역기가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있죠. 구글 번역기를 돌리면 어느 정도는 우리가 그죠? 어, 뭐 아주 원활한 기술적인 용어들은 좀 원활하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지만 어느 정도는 좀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어, 영어 실력이 짧다고 여러분들 저거 하지 말고 구글 번역기를 카피해서 저 피디에프 파일을 어, 우리가 카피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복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번역을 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건지를 좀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그 얘기하지만은 어, 전자 소자들이 비슷하게 생긴 게 많아요. 그죠? 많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요 우리 그 피씨비에 보면 표기명이 이렇게 인쇄가 돼 있어요. 코일은 L로 돼 있고, 그죠? 뭐 에프이티는 U로 돼 있고, 그죠? 이렇게 돼 있잖아요. 티알은 Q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그 코드명을 보고 아 이게 무슨 소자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볼 때 그걸 참조를 해야 돼요. 자, 우리 승압회로에 보면 이 코일이 항상 있다고 그랬죠. 코일. 코일은 뭐 이렇게 칩 코일을 쓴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이런 식의 코일을 써요. 예, 코일의 의미는 뭐 뭔지 알죠? 뭐 무슨 의미인지는 아, 아시겠죠? 그래서 표기명이 돼 있는데 표기명이 보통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전기전자 기초과정에서 물론 말씀드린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이 세 자리가 있다면 요게 첫째 자리수, 요게 둘째 자리수, 그죠? 뒤에 이게 뭐냐면 배수의 배수, 곱수라고 얘기하죠. 이게 셋째 자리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칠공이다 그러면 사십칠에다가 곱하기 십의 영승이니까 십의 영승은 뭐예요? 일이잖아요. 근데 이걸 사백칠십 마이크로 헨리를 읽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죠. 사십칠 마이크로 헨리입니다. 저항 읽을 때도 마찬가지죠. 저항 읽을 때도. 그래서 전기, 이걸 좀 자세히 알, 알, 알고 싶으신 분은 전기전자 기초과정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어, 예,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뭐 일, 공, 일로 돼 있다 이렇게. 그러면 십 곱하기 십의 일승이니까, 그죠? 여기 이제 십의 일승이니까 이거 뭐, 뭐게 돼 있어요? 십이니까 곱하기 십이니까 영이 하나 더 붙겠죠. 이거는 백 마이크로 헨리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보시면 되고요.
사 알 칠 이렇게 돼 있어요. 저항도 마찬가지고 코일도 인덕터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건 뭐냐면 R은 소수점을 나타내는 겁니다. 소수점을. 그러니까 이런 건 뭐예요? 사 점 칠 마이크로 헨리가 되겠죠. 우리 지금 인덕터는요, 이 헨리라는 단어를 써요. 근데 헨리는 너무 단위가 크기 때문에 마이크로 헨리를 쓰는 거고, 우리 콘덴서도 farad는 너무 크기 때문에 마이크로 헤로, farad이라는 그 용어를 우리가 쓰는 거죠. 단위를 쓰는 거죠. 자, 육백팔십이다. 십의 영승이니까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십팔 마이크로 헨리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읽어야 돼요. 왜냐, 이걸 왜 읽냐면 이게 고장이 났다. 그죠? 그러면 불행히도 갖고 있으면은 다행히 갖고 있으면 쓰지만 이게 없다 그러면 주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육백팔십 헨리 주세요. 그럼 육백팔십 헨리가 온단 말이죠. 아니잖아요. 육십팔 헨리인데, 마이크로 헨리인데. 그래서 그러라고 여러분들이 이거 읽는 법을 알아야 되는 거죠. 또 우리가 어, 엘씨엘 메타라든가 아니면 스마트 tweezer로 쟀을 때 이 용량값을 내가 이 머릿속에 계산한 거하고 측정값이 나온 거하고 비교해서 아, 불량이네, 이게 판정할 때도 우리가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죠? 칩 저항도 마찬가지잖아요. 칩 저항도. 자, 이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칩 코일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지금 이 규격이 뭐 삼이일육이다 주문할 때 그러면 가로가 삼 점 이 밀리미터, 세로가 일 점 육 밀리미터를 얘기하는 거죠. 보통 이걸 주문을 보통 안 하죠. 왜냐면 뭐 백 개 단위 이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 많이, 뭐 많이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지만 거의 폐보드에서 떼어 쓰는 정도로 하죠. 떼어 쓸 때 중요한 건 뭡니까? 중요한 거는, 그죠? 이 같은 크기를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은 크기를. 그죠? 이게 코일도 쇼트 되는 게 많아요. 쇼트 되는 게. 쇼트 되는 게 많고, 또 하나 뭐냐면 이 절연 파괴, 이 안에 코일이 관계, 에나멜 코일이 감겨졌는데 요 코일의 에나멜이 이 벗겨짐으로써 있죠. 여기 벗겨지면은 이 레아가 났다고 보통 레아 났다 얘기를 해요. 그걸 뭐냐면 절연 파괴라는 얘기죠. 절연 파괴가 나면 굉장히 고주파음이 많이 들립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불량이 많이 나요. 근데 칩 코일 같은 건 쇼트가 많이 나죠. 이게 만약에 패널보드에서 쇼트가 났다, 코일이 어떻게 됐어요? 피더블유엠의 피드백의 동작을 해서 전원을 끊어버리죠. 그래서 뭐 쇼트가 났을 때는 백라이트만 켜주고 화면은 꺼먹게, 즉 백화 현상이 나는 경우가 바로 전기가 공급 안 되니까 그런 현상이 나올 수가 있겠죠. 칩 코일은 이제 이런 같은 규격의 크기, 사이즈가 같은 거를 써야 된다. 그래서 아, 이 사이즈를 어떻게 잽니까? 눈대중으로 되지만 정정하면 여러분들한테 뭘 권장을 하냐면 이 버니어 calipers를 하나 준비를 하시라고요. 그러면 요 사이즈를 잴 수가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인터넷을 보시면 이 버니어 calipers가 있어요. 외경하고 내경을 잴 수가 있는데 요런 게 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게 있어요. 그러면 어, 뭐 칩 콘덴서다. 예를 들어서 칩 콘덴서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잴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재면은 여기 몇 밀리다 하는 게 딱 나와요. 여기에서 뭘 읽으면 돼요. 여기서 여기서 요 눈금을 읽으면 되겠죠. 그죠? 가로가 몇 미리, 그죠? 세로는 또 이렇게 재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버니어 calipers라는 게 있으면은 어, 콘덴서, 그죠? 우리가 전해 콘덴서 주문할 때도 어, 높이가 얼마, 직경이 얼마짜리 그렇게 주문해야지. 이 전해 콘덴서도 높이가 틀린 게 많잖아요. 낮은 높이를 써야 되는데 에이디 보드에서 높은 게 왔어. 못 쓰잖아요. 그럴 때도 이 버니어 calipers는 내경 이런 거 재길 때 좋으니까 이런 것들은 필요해요. 요게 이제 디지털 값이 이게 액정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는 저가는 좀 가능한 정확하지 않으니까 좀 비싼 걸 사셔야 되고, 가능한 요런 거는 그냥 이 디지털 말고 이게 매뉴얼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걸 쓰시면 뭐 크게 무난하게 좋을 겁니다. 가격도 뭐 이만 원 안팎이 하는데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어, 칩 콘덴서, 칩 코일 같은 경우는 정 내 눈이 안 좋아서 사이즈 비교를 못 하겠다. 그러면 저런 버니어 calipers로다가 여러분들이 이, 해서 폐보드에 있는 걸 떼어서 부착을 하시면 되겠죠. 그것도 하나의 요령이다. 그래서 늘상 하는 얘기지만은 연장이 좋으면 여러분들이 작업성이 좀 좋고, 그죠? 빨리 고장 원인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 연장이 나쁘다, 없다. 그러면 딴 사람이 삼십 분 만에 할 걸 본인은 뭐 며칠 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연장이 중요한 건 중요한 겁니다. 자, 칩 콘덴서. 얘도 좀 애를 많이 먹이는 애죠. 이 지금 패널보드에서 슈, 이 칩 콘덴서가 쇼트도 많이 돼요. 자, 얘도 보면 마킹이 없습니다. 그죠? 마킹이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크기가, 이 크기가 용량하고 내압을 나타내는 거예요. 콘덴서는 어떤 그 표기명 있죠? 정전 용량. 그죠? 이게 정전 용량을 나타내는 거죠. 정전 용량은 뭡니까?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크기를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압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콘덴서에 걸어줄 수 있는 최대 전압이에요. 그죠? 만약에 십이 볼트짜리를 써야 되는데 육 점 삼 볼트 썼다 터져버리겠죠. 왜? 내압. 그럼 맞춰야 된다고요. 쓰고자 하는 콘덴서의 내압보다 좀 큰 거는 관계가 없어요. 근데 쓰고자 하는 콘덴서의 내압보다 낮은 걸 썼다 하면 터져버리겠죠. 그래서 이, 이 칩 콘덴서, 즉 엠엘씨씨라고 보통, 보통 얘기를 합니다. Multi-layer ceramic condenser 이렇게 해서 엠엘씨씨 내지는 보통 이런 용어를 안 쓰고 칩 콘덴서, 칩 콘덴서 이렇게 쓰죠. 아니 어떤 사람은 적층 세라믹 콘덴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칩 콘덴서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크기가 용량하고 내압을 나타나는 거, 되다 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쇼트가 됐다 그러면 뭐야? 이거를 주문을 보통 안 해요. 폐보드. 아까 보여드린 이런 폐보드 있잖아요. 이런 거를 좀 여러분들이 버리지 말고 좀 갖고 계세요. 예? 갖고 계시면 좋죠. 이런 폐보드를 갖고 있다가 이 콘덴서 많이 달렸지 않습니까? 이거. 요거를 아까 눈대중으로 못하겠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버니어 calipers를 가지고 내경 외경 재서, 그죠? 어, 쓰시면 되겠지. 그래서 이 얘를 교체할 때는 이 칩 콘덴서하고, 그죠? 칩 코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항상 뭐를 체크를 하라 그랬죠? 예, 콘덴서 마킹명, C는 콘덴서하고 코일은 L이라고 그랬죠? 그 마킹명을 보고 여러분이 분석을 하셔야 된다고. 표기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 칩 콘덴서는 항상 이 크기를 같은 거를 써줘야 된다. 뭐 조금 차이 나는 건 뭐 어쩔 수가 없겠지만, 그죠? 그래서 정저간다 그러면 뭐 여기 똑같은 옆에 이 쇼트 안 된 걸 갖다가 우리가 capacitance meter라든가 그런 걸 측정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근데 테스트기 갖고는 뭐 테스트기 정전용량을 잴 수 있는 테스트기도 있는데 그거 갖고 정확하지가 않아요. 보통 capacitance meter라든가, 그죠? 스마트 tweezer 갖고 하면 정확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그 용량을 재서 다른 폐보드에서 재서 비슷하다는 걸 끼시면 되겠지. 그런 방법도 또 있고요. 자, 우리 패널보드에서 어떤 그 휴즈는 회로를 보호하는 거죠. 갑자기 뭐 넣는데 백화현상만 나오고 화면이 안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이 일단 분류를 하겠죠. 패널보드에 그 뚜껑을 열어서 딱 먼저 뭐, 뭐부터 잽니까? 휴즈부터 잽니다. 휴즈부터 재면은, 그죠? 이게 보통 휴즈가 나가서 전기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통 우리가 수리한 사람 꿀수리다. 요거만 갈면 되니까, 그죠? 휴즈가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에이디 보드에서도 보통 보면 십이 볼트 전원을 들어가는 쪽 보면 휴즈가 있는 게 있고 없는 부분이 있어요. 고급 제품은 휴즈가 연결되어 있는데 보통 뭐 휴즈가 나가는 경우도 있죠. 과전압이 걸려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요런, 요런 형식의 휴즈를 많이 쓰는데 뭐 칩 휴즈도 많이 쓰고 그래요. 요런 형식도 쓰고 칩 휴즈도 쓰고 그래요. 여기 나갈 때는 이 끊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요 교체를 하는데, 이런 게 휴즈가 없으면은 어떤 분은 그 전선 있죠? 전선 한 가닥을 빼서 연결하는데 그 아주 그 위험한 일이죠. 왜? 암페어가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걸 못 구한다 그러면 뭐 일 암페어짜리다 그러면 우리 유리관, 유리관 휴즈를 많이 갖고 있잖아요. 유리관 휴즈를 갖다 망치로 이렇게 깨서 유리를 깨면 안에 그 안에 휴즈가 나오죠. 선이. 그 선을 빼서 여기다가 납땜을 양쪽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되죠. 휴즈가 없다고 했을 때 우리가 대체, 긴급 대체 요령은 그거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 휴즈 잘 나가는 이 소자 중에 하나죠. 패널보드 쪽의 대표적인 고장 증상을 보면 우리가 보통 여덟 가지로 보통 나눌 수가 있는데요. 보통 보면 이제 뭐냐면 휴즈 불량, 아까 저기 휴즈가 그 단선되는 현상, 타이밍 컨트롤러가 이 소자 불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요 부분에 어떤 냉납이 나서 나오는 문제도 있어요. 그죠? 뭐 소자가 뭐 있는 불량도 있지만, 그죠? 그런 타이밍 컨트롤 불량이 있고, 이 승압회로 쪽에 이 디씨디씨 요것도 많이 손상이 됩니다. 디씨디씨 불량이 있을 수가 있고, 레귤레이터가 여기 있다면 그 엘디오 regulator 불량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엘디아이 칩, 티씨피는 정상인데 요 엘디아이 칩이죠. 엘시디 구동 칩이 살짝 맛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line defect가 나오도 이상이 생기겠죠. 엘디아이 칩 드라이브 불량이 있고요. 탭 불량이는 뭐냐면 이 티씨피가 여기 지금 에이씨에프로 붙어 있다 그랬죠. 여기 살짝 떨어지는 게 있어, 이 경우가 있어요. line defect라고 그러죠. 예, 그런 현상이 탭 불량, 보통 그걸 탭 불량이다 보통 이렇게 이 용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이 칩 콘덴서가 쇼트되는 경우가 왕왕 있다 그랬죠. 칩 콘덴서. 그 다음에 또 많은 불량을 갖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이 케이블, 케이블과 커넥터의 접불이에요. 접불, 접촉 불량. 그죠? 이 부분이 많이 발생이 되죠. 접불이. 또 어떤 경우는 이제 어떤 경우이냐면 이 자꾸 이제 뭐 여러 번 수리를 맡긴 데는 이 꽂을 때 조심해야 되는데, 좀 약간 힘을 줘서 이게 이 커넥터가 요렇게 있으면 요게 꽂다 보니까 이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휘는 경우가 있어요. 둥그랗게. 그럼 접촉 불량이 일어나겠죠. 그랬을 때는 일자 드라이브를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어떤 그 현, 그 패널 쪽에 이상 현상이 생길 때 보면 이 아까 말한 칩 콘덴서 쇼트가 있다고 그랬죠. 지금 요 부분이 쇼트가 난 콘덴서예요, 이게. 그죠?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쇼트난 콘덴서를 같은 규격으로 갈아주면 되겠죠. 쇼트가 발생되면은 일단 피더블유엠 피드백이 동작한다고요. 이게 피더블유엠 피드백이라고 있죠. 그죠? 우리 립스보드에도 어, 이 차 측에 쇼트가 났다 그러면 뭡니까? 일 차 측에 피더블유엠, 그죠? 피더블유엠이 피드백이 동작해서, 그죠? 펄스 발진을 끊어버리잖아요. 펄스 발진 끊는다는 얘기는 에프이티에, 그죠? 에프이티에 drain에 걸려있는 전기를 스위칭 신호를 안 주니까 소스의 drain, drain 소스가 전류를 못 흐르겠죠. 그걸 차단해버리는 거죠. 이 보호회로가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게 동작이 되는 거죠. Line defect라고 말씀드렸죠. 이 화면에 굵은 줄 생기는 거. 여기 보면 이게 티씨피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요 부분이 이렇게 끊어져서 살짝 일어나서, 그죠? 한 부분 일어나서 아니면 하나가 전체가 다 떨어졌던가 하면 어떤 불량이 생기냐면 가운데 이렇게 줄이 생기는 line defect 현상이 생깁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가 line defect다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죠? 가로나 세로에 이게 굵은 줄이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게 수리를 할 수가 없죠. 그죠? 옛날에는 이걸 왜 수리를 했어요. 그 뒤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타이밍 컨트롤러 불량이 되면요, 아주 굉장히 희한한 현상이 많이 납니다. 이 가독성이 떨어지는 현상도 나고, 또 이 화면이 지금 일부분을 얘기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신호를 못 주다 보니까 소스 드라이버가 신호를 이게 좀 못 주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수도 있, 있습니다. 또 하나 뭐냐면 smear 현상이라고 안개 낀 현상처럼 도대체 알아볼 수 없는 게죠. 안개 같은 현상이 생겨요. 그런 것도 이 타이밍 컨트롤 불량이란 말이죠. 옛날에는 이제 뭐 이게 접촉 불량이 생기는 거에서 양쪽에 플럭스를 발라가지고 열풍기로 다 한번 일 차적으로 한번 이렇게 작업을, soldering 작업을 한번 해봤죠. 그래서 회복이 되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얘를 갈아야 되겠죠. 디바이스 불량이니까. 이거 띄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이게 힘듭니다. 이거.
힘든다고요. 여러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 다리가 바깥으로 나간 이 큐에프피 타입의 이, 이 부품들은요, 소자들은 이 띄는 연습, 붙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불량이 나요. 이 다리가 조그맣기 때문에 이 desoldering 하는 거, soldering 하는 작업이 무지하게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 납만 붙여서 관계 있는데 이 생산할 때 얘 가운데다가 칩 밑에다가 chip bond를 두 방울 발라놨다. 이 더 안 떨어지죠, 이게. 그래서 여기 열을 가하고 위에 열을 가해서 chip bond를 어느 정도 어, 좀 떨어지게 한 등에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겠죠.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이 수리를 하려 그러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 무엇 갖고 연습을 하라고 그랬죠? 제가 전기전자 기초과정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막 버린 그 피씨아이 랜 카드가 있어요. 랜 카드가 이런 큐에프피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큐에프피 타입. 그걸 갖고 연습을 많이 하라. 보통 얘기를 했죠, 제가. 그 이런 소자들을 갖다가 우리가 띄는 작업, 붙이는 작업 하려 그러면은, 어, 막바로 초보자들은 손대면요, 이 불량이 나요. 그리고 이 소자들은 좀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숙련과 숙달을 시키려 그러면, 어, 매장에 랜카드도 버리는 거를 좀 버리지 말고 좀 모아 놓으세요. 모아놨다가 연습을 하는데 어떤 거냐면요. 우리 랜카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런 랜카드 많이 보셨죠? 이 구형 랜카드라고요. 요 지금 요게 랜칩인데 요게 큐에프피 타입. 리드가 사방으로 바깥으로 뻗은 이 아이씨를 큐에프피 타입 소자라고 그러는데 요거 갖고 연습을 많이 하세요. 요거 가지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soldering, desoldering 기술이 아주 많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좀 연습을 하라는 얘기를 제가 몇 번 강조를 했는데, 그죠? 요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이 타이밍 컨트롤러 있잖아요. 요거 뛸 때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요거, 요거. 이 뛰기가 상당히 그 의외로 잘못 뛰면요, 이 패턴이 가는 패턴인데 실 패턴이 붙어 있는데 이 다 이 들고 일어나 버려요. 들고 일어나면 어떻게 됐어요? 모니터 한 대 버려야 되는 거죠, 그냥. 방법이 없잖아요. 액정 값이 거의 모니터 값이라고 보면 되는데 버려야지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하나하나 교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수리하면서 조심해야 될 사항도 많다는 얘기죠. 자, 디씨디씨 컨버터 불량으로 인한 백화 현상. 그죠? 자, 요렇게 지금 아까 말한 이 소자들이 붙이기가 난해한 것, 조그만 것들이 있어요. 요거는 반 비제이 타입으로 돼 있단 말이죠, 이게. 그죠? 다리가 없잖아요. 밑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점이 돼 있어갖고 요걸 갖다 납땜을 붙이는 거예요. 이 다리 핀이 밑에 있어요. 조그맣게. 지금 요런 건 뭡니까? 전소된 거죠. 그죠? 탄 거라고요. 요런 건 뭡니까? 이 불량에, 불량에서 얘를 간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디씨디씨 컨버터 문제가 되면, 그죠? 패널이 동작 안 되다 보니까 백라이트만 켜지는 백화 현상이 나올 수가 있다. 즉 백화 현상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패널보드 쪽에 전원 공급 미달로에 생기는 현상을 우리가 백화 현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죠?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엘디오 regulator가 불량이 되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타이밍 컨트롤러에 물론 이 엘디오 regulator 없이 이 전압 강하회로를 통해서 이게 삼 점 삼 볼트 공급되는 것도 있지만 엘디오 regulator를 통해서 공급되는 것도 있어요. 얘가 불량이 났다. T콘이 전압 공급이 안 되니까 브이씨씨가 공급이 안 되니까 동작이 되겠습니까? 그죠? 얘도 뭐 백화 현상이 나오겠죠. 예, 이렇게. 자, 패널 측정 포인트는요, 예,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가 도움되었으면요, 구독, 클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